안녕하세요. 명인들의 기이한 일화, 최삿갓의 야히스토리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최삿갓의 야히스토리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의 최삿갓의 야히스토리는 농부에게 가르침을 받은 상진의 일화입니다. 상진은 목천 사람으로 아호는 범허정이라 하였다. 중종 14년 1519년에 문과로 예문관 검열이 되어 고향에 돌아갔는데 농부가 두 마리의 소의 풀을 먹이고 있었다. 상진이 그에게 어느 소가 힘이 더 세고 어느 소가 못한가를 물어보았다. 농부가 대답하지 않고 가만히 입을 귀에다 대고 아주 작은 소리로 말하기를, 짐승의 마음도 사람의 마음과 같아서 만약 저들을 평하는 소리를 들으면 힘이 세다고 들은 소는 기뻐할 것이고 힘이 약하다고 들은 소는 노할 것이요. 사실은 젊은 것이 힘이 낫습니다. 라고 하였다. 상진이 고맙다고 말하고 공은 응군자이시니 삼가 가르침을 받겠습니다. 라고 하였다. 이로부터 상진은 다른 사람을 거스르거나 미워하지 않았다. 어떤 사람이 다리가 하나가 짧아 발을 저는 이가 있었는데 사람들이 그를 가리켜 절뚝발이 라고 하였다. 상진은 다리가 짧은 것은 다른 사람과 같고 다른 한 다리는 긴 것이라고 해야 한다. 고 하였다. 그리고 그는 평생을 남의 단점을 말하지 아니한 것이 이와 같았다. 젊을 때 당대의 유명한 복술가 홍계관에게 평생의 운명을 점쳐 달라 하여 보니 길흉과 화복이 조금도 틀리지 않았다. 또 죽는 날까지 점쳐 말해주므로 상진은 그해 그 달을 맞아 수의를 미리 준비해 놓고 기다렸으나 해를 넘기고도 몸에 아무 이상도 없었다. 홍계관이 크게 기이하게 생각하여 상진을 찾아가서 뵈었는데 상진이 물었다. 내가 너의 복수를 믿고 금년에 나의 명이 다하는 것으로 알고 있었더니 아무 증엄이 없는 것은 어찌된 일인고 하였다. 홍계관이 말하기를 옛사람이 음덕을 남에게 베풀음으로써 수명을 연장한 자가 있었으니 공께서 혹 이런 일이 있었던 것이 아닙니까? 라고 하였다.
상진이 어찌 그런 일이 있겠는가 하고 대답하였다. 혹시나 하며 홍계관에게 말하기를 내가 수찬으로 있을 때 조정에서 퇴근하는 길 위에 붉은 보자기가 떨어져 있는 것을 주워보니 순금잔 한 쌍이 쌓여 있었다. 그리하여 이 귀중한 물건을 잃어버린 사람이 얼마나 당황하고 찾아 헤매고 있을 것인가를 생각하고 그 자리에서 기다려 잃어버린 사람이 나타나자 확인하고 돌려주었다. 이 금잔 한 쌍은 대전 수라간의 별감이 아들의 혼인 잔칫날 몰래 어주의 금잔을 빌려 쓰려다가 우연히 길에서 잃어버린 것이므로 죽을 죄를 지었다고 무수히 치사하고 갔다. 고 말하였다. 홍계관이 말하기를 공의 수명 연장은 이에 이남인 것입니다. 고 하였다. 상진은 그 뒤 15년 만에 세상을 떠나니 관직은 영의정에 이르고 시호는 성안이라 내렸다. 그는 그릇이 크고 남의 단처를 말하지 아니하는 성품을 지녔는데 그 일화로 당시 육조판서를 두루 지낸 오상이 시를 지었는데 복희 시대의 즐거운 풍속이 지금은 씻은 듯이 자취가 없는데 다만 술잔 사이에 봄바람이 있도다. 라고 하니 상진이 이 시를 보고 어떻게 그리 야박한가. 내가 고친다면 복희 시대의 즐거운 풍속이 지금도 오히려 남아있는데 봄바람을 술잔 사이에서 볼 수가 있네. 라고 하겠다고 하였다. 최삿갓의 야히스토리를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